지금부터는 이제 SPSS 기초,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는 SPSS 설치부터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SS 통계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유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구매를 해야 되는데, 그 IBM 홈페이지에서는 이제 체험판이라고 이제 십사 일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구글에다가 이제 SPSS 체험판이라고 치면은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IBM SPSS 무료 체험하기, 무료, 지금 바로 무료 체험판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무료 체험판은 십사 일이며 만료 재설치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기 때문에 정작 진짜로 필요하신 분들은 십사 일 생각을 하고 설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십사 일 무료 설치하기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회원가입을 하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이 이제 가지고 있는 아이디를 만들어서 이제 이메일을 입력한 후에 이름 하고 성, 이 부분 다 한글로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회원 가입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국가 또는 지역, 대한민국, 시, 서울시. 그 다음에 이제 전화번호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전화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이제 각자 알아서 해주시고, 네, 초록색이 떠야 이제 통과가 되기 때문에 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을 누르면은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이 부분은 다 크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고 계속 계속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가입할 때 썼던 이메일로 이제 보통 뭐 에스엔에스로 본인 인증하듯이 이제 이메일로 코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입할 때 작성했던 이메일을 통해서 보시면은 이제 메일이 와 있습니다. 회원가입 완료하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 트라이얼 체험판을 다운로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다운로드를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를 클릭해 주시고 파일을 설치할 위치, 그리고 일 점 사오 기가바이트이기 때문에 꽤 상당한 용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계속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좀 걸렸기 때문에 이제 잠깐 스킵을 했는데요. 저는 이제 설치를 완료를 했습니다. 바로 시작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면은 IBM 로그인하라고 나오는데요. 저희가 방금 가입했던 아이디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로그인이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에스피에스에스를 시작하면은 이제 로그인을 한 번만 하고 다시 다음은 안 뜨기 때문에 이게 첫 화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러면 이게, 이게 첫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준비한 SPSS 체험판 설치하기는 이제 마무리가 됐고, 통계 분석 프로그램 잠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SPSS, Stata, R, SAS, 유씨아이넷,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통계 프로그램이 있는데, 대표적인 프로그램들을 좀 설명을 해보면은 SPSS 같은 경우는 빈도 분석이라던가 혹은 차이 분석, 회귀 분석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프로그램이고, 굉장히 다루기가 쉽기 때문에 많은 연구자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tata 같은 경우는 이제 회귀 분석, 패널 데이터 분석으로 많이 사용되는 프로그램이고, R이나 이제 SAS, 뭐 혹은 세스라고 하는 분도 있는데 이제 구조 방정식을 활용한 논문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를 다루는 논문 같은 경우 유씨아이넷이라는 프로그램을 다루고 있는데 오늘은 에스피에스에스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SPSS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를 활용 연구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뭐 빈도 분석이라든가 요인 분석, 신뢰도 분석, 아까 말씀드린 설문지를 했을 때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분석들이고, 상관 분석, 차이 분석, 뭐 회귀 분석, 다중회귀 분석, 위계적 회귀 분석까지 다 에스피에스에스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